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인생을 빛내주는 소중한 추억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세월이 흘러도 마음속에 생생히 남아있는 그 특별한 순간들, 함께 추억의 보물상자를 열어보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마음속에 간직한 빛나는 순간들. 추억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아름다워지는 마법과 같습니다. 때로는 힘들었던 순간도 세월이 지나면 미소 짓게 만드는 소중한 기억이 됩니다. 첫사랑의 설렘, 결혼식 날의 떨림, 아이를 처음 안았을 때의 감동. 인생의 특별한 순간들은 영원히 마음속에 빛나는 별이 됩니다. 어린 시절 고향의 풍경, 어머니의 손맛, 아버지의 목소리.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그리움으로 남아 우리를 따뜻하게 합니다. 추억은 우리의 정체성을 만드는 조각들입니다. 지나온 길의 기억들이 모여 지금의 나를, 우리를 완성합니다. 가족여행의 즐거움, 명절 때 모인 식탁, 특별한 날의 축하 파티, 함께한 이들과 나눈 시간이 가장 소중한 추억이 됩니다. 학창시절의 친구들, 직장 동료, 인생의 여정에서 스쳐간 인연들, 사람과의 만남이 우리 추억의 중심에 있습니다. 오래된 사진 한 장, 낡은 편지 한 통, 간직해온 작은 선물. 이런 물건에는 시간을 초월한 추억의 향기가 담겨 있습니다. 첫 월급으로 부모님께 선물을 드렸던 날, 아이가 처음 걸음마를 뗐을 때, 큰 목표를 이루었던 순간, 성취의 기쁨은 오래도록 기억됩니다. 힘들었던 시간을 함께 극복한 기억, 서로에게 의지하며 이겨낸 순간들, 이런 추억들이 우리의 관계를 더욱 깊고 단단하게 만듭니다.
추억을 만드는 것은 특별한 날보다 평범한 일상의 소중함입니다. 오늘의 작은 순간들이 내일의 아름다운 추억이 됩니다. 추억은 우리가 간직한 보물이자 미래를 향해 나아갈 힘이 됩니다. 오늘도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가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아름다운 기억들로 가득 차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